Test를 ing 붙여. Testing. 삼십삼 번에 not to have. 삼십사 번에 for you. 그 다음에 for him. 틀리신 분.
삼십이 번.
삼십이 번을 틀렸어. Object to ing. 뭐뭐에 반대하다. 방금 외웠죠? 무조건 외워놔야 돼 이거.
네.
학교 시험에서 존나 많이 나온다. 알았죠? 또
삼십 번.
삼십 번. Pretend to는 뭐뭐인 척하다라는 to가 to, to부정사야.
음.
알았죠? Pretend to be sick. 아픈 척하다. 니네 자주 하는 거 있잖아. 그죠? 또 없어? 승우는 고등학교 나왔냐?
아, 떨어, 아, 떨어졌어요.
붙었어? 어? 떨어졌어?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
아, 네.
왜 떨어졌어 근데?
그냥 한 삼, 사 점 부족했던 것 같아요.
그럼 어떻게 돼?
막 상고고 갈 것 같아요.
아, 그래. <clears throat> 나 혹시 특이한 고등학교 간다.
영락.
영락이 뭘 특이해 미친놈아.
아니 여기서 하나잖아.
특이한
어,
아, 나
특이한.
나 영락 가는데?
디지털 고등학교 간다 승우가.
응.
너 일지망 아니잖아.
선우 탐라고 간대.
탐나고?
이임 아니었어?
아, 나 공유하고 있어.
죽여버려.
선우 탐라고 간대.
너는 무슨 고가 아니야?
일단 이 근처에 있는 고등학교는 아니야.
경리. 나 지금 정부에 남자 나랑 성 네?
어? 경문? 경문.
남자 남자 여자는 아니야.
썼어? 아, 미친놈아.
아, 헐.
경문 왜 썼어 안 썼어?
이시 안에 다 영락이야.
응.
썼다고?
아, 어? 왜 어디 있었는데?
와, 경문.
경문이.
개판인데.
어머, 나
알고 있잖아.
경문 안 돼. 빨리 취소해.
아니 아니.
아, 미친 새끼야. 너, 너 공부 못하잖아. 아, 왜 자신을 몰라. 내신을 잘 받아야 대학 간다니까. 경문 가면 내신 못 받잖아.
그럼 선우는 그럼 학력 있는 거 가면 되겠다.
일단
또 너 어디 있었냐?
영락 성보.
너는?
영락.
너는?
상고.
민지 어디?
성고.
어디 성문.
어? 상문?
성 성보상문.
상문은 안 돼.
일단 일단 성보요.
너는?
일,
아,
성
어, 될 확률이
어?
상보 성보요.
작지.
성보. 성보. 성.
아, 성보 절반인데.
이지망 선거예요, 이지망.
안 이지망.
네.
너는 경문 빨리 어떻게 가서 교육청 가서 취소해. 아니, 내 내신을 잘 봐야지 대학을 간다니까.
그러니까 학력 있는 거가 그러면 내신 잘 받으려면
근데 요즘 또 경문 잘하지도 않더라고. 옛날에 경문 잘했거든. 걔네가 사, 자, 자사고였거든.
네, 떨어졌어.
근데 그게 취소됐어. 아무튼 그렇다. 자, 보세요. 몇 번?
삼십육 번부터
어? 어, 삼십육 번. 아, 또 혹시 나 모르겠는 거. 삼십육 번. We prepared to climb down. 다음 she asked me to translate this sentence. <coughs> They agreed to cooperate. Allow my brother to go out. Advised me to be modest. 자, 몇 번? 없어? 아니야, 괜찮아. 물어, 괜찮아. 얘기하세요. 몇 번? 없니? 그럼 됐고. 문제 어디까지 풀려있니?
오 번이요.
오 번.
오 번까지?
네.
자, 그러면 숙제는
네. 여기 차이죠.
야, 화일 손 들어보세요. 화일. 뭐 이거밖에 없어. 둘, 넷, 왜 다섯 명이야? 화일.
건엽이.
건엽이.
아, 목요일 손 들어보세요. 오케이.
야.
될 일이 없어.
얘들아, 이번 주 일요일 아니야. 이번 주는 목요일 날 오시는 거야. 다음 주도 화요일 날 오시고 그 다음 주부터 합시다. 알았죠? 칠십사, 칠십삼 쪽. 칠십삼 쪽.
화요일부터 one to ten이요?
에이치 육 번부터.
다음 주 화요일부터
어유, 고삼 왔어.
저 가야죠.
가지마.
네? 아니 원래 있던.
칠십사 쪽까지. 건너 거기가 끝났어. 기다려.
그래요.
선생님, 다음 주 화요일부터 one to ten이에요?
아,
일월 십일부터.
아 그런.
그렇네.
다음 주 화요일이 일월 십일이냐?
아니요?
아니.
아니요.
그럼 언제?
수요일부터죠.
다음 주 목요일인데요.
목요일부터.
아, 그럼 목요일 날 또 one two ten 못하네.
목요일.
그 다음 주부터 하시면 되지 뭐.
예? 안 돼요.
도전돼요.
방학하고 하루
목요일이
그리고
네.
위험한데?
해석 나 조용. H의 구 번하고 H 십 번은 해석해 오세요.
하?
근데 민지야, 해석 쓸 때 단어를 더 써야 돼. 모르는 단어. 그래서 단어. 그럼 듣기 어디 할 차례냐?
와.
국어야.
아니요.
빵.
듣기는 몇 과?
구가.
국어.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고생하셨어요.
아.
전혀 아니야.
야, 나.